원희룡 후보 발표 내용 보고 제 입장을 말씀드리러 나왔습니다. 아, 원희룡 후보는 대선 경선 후보 즉각 사퇴해야 합니다. 아, 원희룡 후보는 대통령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아니 대통령 되겠다는 사람이 사적 통화 내용. 수 있다는 말입니까? 어느 나라의 대통령이 사적 통화의 영웅을 왜곡해서 뒤통수를 씹니까 그런 대통령은 우리 국민들뿐 아니라 전세계 모든 정상들의 비웃음을 사고 국가의 신뢰를 땅바닥으로 추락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원희룡 후보는 대통령 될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즉각 대통령 경선 후보 사퇴하시기 바랍니다. 원희룡 후보가 균형감각과 이성적 판단 능력을 상실했습니다. 확실하지 않은 것을 확대 과장에 당의 분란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원희룡 후보의 분별 없는 면세 폭로전에 심각한 우려와 분노의 뜻을 다했니다원 후보는 2주 전에는 우리 당의 경선준비위원회를 적극 인정하는 입장이었습니다. 그 당시 원 후보는 경준이 주간 공사활동에 불참했다고 윤석열 후보를 공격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윤석윤석열 후보 측에서 봉사활동 보이콧을 제안한다며 사적 그때도 사적 통화 내용을 확대 과장 폭로한 전력이 있습니다. 그때도 당의 갈등을 부채질한 것입니다. 그러다 최근에는 체제가 돌변했습니다. 자격도 없는 경선 준비위원회가 토론회를 연다며. 경준이를 공격하며 불난증폭의 주역으로 남겼습니다. 급기 어제는 적어 정리된다는 표현을 당 대표가 윤석열 금방 정리된다며 정리된다고 했다며 허위사실로 사적 통화 내용을 폭로해 방을 꼬리채 비운 들었습니다. 그것도 일주일 전 통화 내용을 갑자기 공개했는데 그 시점은 우리 당 최고위가 그간 논란이 된 토론회를 취소하고 25일 정견 발표하기로, 대체하기로 결정한 날입니다. 갈등이 정리될만하니까 새로운 소재에 들고 나와 분탕질 치는 것으로 밖에 이해되지 않습니다. 당 중진의 대선 주자라는 사람이 사적 대화 내용까지 과장 왜곡하여 뒷북 공개하면서 당내 분란을 부추기는 그 저희가 무엇입니까? 당 대표 몰아내고 전당대회라도 나올 생각입니까? 아니면 당을 박살내더라도 자신의 이름값만 높이면 된다는 거입니까? 갈등을 가라앉히고 분란을 진정시키는데 힘을 모아도 모자랄 판에 대체 이게 무슨 세에 망측한 짓입니까? 그리고 앞으로 누가 원 후보와 통화하려고 하겠습니까? 대통령이 등장하면 대한민국 국가 신도는 땅바닥에 차박힐 것입니다. 대통령 후보로서 자격 상실입니다온일권은더 이상 분탕질로 당을 흔들지 말고 즉각 대선 예유고 사퇴하고 자숙하길 바랍니다.